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두산 대 롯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원준이 러버 게임의 선발로 나섭니다. 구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최원준은 좋을 때의 모습과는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다만 롯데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칠 이닝 삼 실점 이하로 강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 편. 전날 경기에서 윌커슨 상대로 두 점을 올리는 데 그친 두산의 타선은 에이스가 일찍 무너진 게 그대로 타자들에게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롯데의 불펜 상대로 사 이닝 퍼펙트는 반성해야 할 부분. 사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최승용의 투구가 상당히 좋지 않아 보입니다. 찰리 반즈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반즈는 푹 쉬고 나왔을 때의 반즈는 위력적이라는 걸 증명한 바 있습니다. 두산 상대로 금년 홈에서 십삼 점 이 이닝 일 실점으로 강했는데 원정이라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일곱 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곽빈의 제구난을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어 낸 게 그대로 승리로 연결되었습니다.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 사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정말 오래간만에 제 몫을 해낸 것 같습니다. 두산의 연승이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경기의 양 팀 선발은 모두 상대 전적이 좋은 투수라는 공통점이 있는 편, 다만 반즈는 유독 잠실만 가면 묘하게 흔들리는 면이 있고 이제 퇴출될 걱정이 없다는 점이 오히려 멘탈적으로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성 대 에스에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김대우가 시즌 두 번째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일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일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주었던 김대우는 이번 경기가 나름 저격 선발에 가까운 상황. 유일한 선발 등판이었던 유월 칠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하긴 했지만 에스에스지 상대론 기대가 어렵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에스에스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일곱 점을 득점한 삼성의 타선은 여름이 되면서 타격감이 확실하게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구 회 말 동점 찬스를 놓친 건 아쉬움이 남는 부분, 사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을 정비하지 않으면 최하위 탈출은 요원할 것입니다. 김광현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이십일 일 엘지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투구 내용은 더 이상 좋은 투수라고 하긴 힘든 편입니다. 그래도 유월 이십삼일 삼성 상대로 홈에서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강진성의 두 점 홈런 포함 여덟 점을 득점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일 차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그대로 승리로 연결되었습니다. 특히 중반 이후 제대로 된 집중력을 과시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승부를 걸게 하는 포인트. 그러나 육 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 팀 최대의 약점임에 분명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삼성은 승리의 찬스를 날려버린 반면 에스에스지는 마지막에 마지막을 버텨냈습니다. 그게 바로 두 팀의 순위를 가르는 이유일 듯. 선발 김대우 카드는 나름 깜짝 카드로서의 의미가 있을지도 모르지만 에스에스지 상대로 매우 부진한 투수였다는 걸 잊으면 안 됩니다. 반면 김광현은 어찌됐든 삼성 상대로 강점이 있는 투수죠. 세 번째 경기는 엔씨 대 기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릭 페디가 러버 게임의 선발로 나섭니다. 이십일일 한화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페디는 리드가 커지자 조금 힘을 빼고 던졌다가 집중타를 허용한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케이아이에이 원정에서 칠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에서의 페디는 거의 무적에 가까운 투수. 전날 경기에서 마리오 산체스 상대로 세 점을 올린 엔씨의 타선은 케이아이에이의 불펜 공략 실패가 그대로 페이스 다운으로 연결되고 말았습니다. 사 이닝 퍼펙트로 당한 후유증은 분명히 존재할 듯 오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전삼인을 너무 굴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양현종 카드로 연승에 도전합니다. 십삼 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양현종은 일단 충분한 휴식은 취하고 나온 상태. 그러나 금년 엔씨 상대로 유월 십팔일 홈에서 칠 이닝 사 실점으로 그다지 투구 내용이 좋지 않았다는 게 문제다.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십삼 점을 득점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오래간만에 터진 메가 타이거즈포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역시 이 팀은 중심 타선에서 장타를 터뜨려줘야 경기가 수월하게 풀리는 편. 사 이닝을 퍼펙트로 막아낸 불펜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송명기 뒤에 페디를 만나면 방망이가 따라가기가 매우 힘들다는 것. 물론 확실히 휴식을 취하고 나온 양현종은 위력적이지만 이번 시리즈에서 엔씨의 타자들은 좌완 투수 상대로 나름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 경기는 케이티 대 엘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윌리엄 쿠에바스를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합니다. 이십일일 삼성 원정에서 팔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쿠에바스는 최근 두 번의 원정에서 호투를 하면서 자신의 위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입니다. 다만 육 일 엘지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홈에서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엘지의 투수진 상대로 네 점을 득점한 케이티의 타선은 십일 개의 사사구와 십일 개의 안타로 사 득점이라는 엄청난 비경제적인 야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나마 수비에서 결정적 실점을 막아낸 게 다행이라면 다행일 듯. 그러나 또다시 이 실점을 허용하면서 고영표의 승리를 날려버린 박영현은 최소한 이 주 정도는 쉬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정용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구일 롯데 원정에서 삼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정용은 선발로서의 한계를 명확하게 드러내는 중입니다. 특히 원정으로 갈수록 엉망이 되는 문제를 극복하기 쉽지 않을 듯 전날 경기에서 고영표에게 막혀 있다가 박영현을 공략하면서 세 점을 득점한 엘지의 타선은 후반기 들어서 타격의 페이스가 급격하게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 연장전의 무기력한 모습은 이전이 엘지에게선 볼 수 없었던 모습일 듯 칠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그 한 점이 십이 회 말 이사에서 나온 게 너무나 아쉽습니다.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수비력에서 승부가 갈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전체적으로 엘지의 야수진이 지쳐있는 듯한 모습이 나왔다는 게 문제가 되는 부분. 홈에서의 쿠에바스는 이전의 엘지전보다는 좋은 투구를 해줄 수 있고 선발 이정용은 원정에서 기대를 할 수 없는 레벨입니다. 무엇보다 전날 엘지는 불펜의 소모가 심해도 너무 심한 반면 케이티는 어찌됐든 김재윤을 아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경기는 키움 대 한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우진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이십일일 롯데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안우진은 최근 등판 시 타자들의 도움을 거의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홈에서 종종 흔들리는 문제가 있는 편인데 한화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 패배를 당한 걸 극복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문동주와 김범수 상대로 도슨의 솔로 홈런 포함 네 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은 모습이 그나마 동점까지는 이어간 바 있습니다. 그러나 결정적 클러치 히터가 없었다는 게 결국 석패로 이어졌다고 해도 할 말이 없는 부분, 마지막을 버티지 못한 불펜은 이 팀 최대의 약점입니다. 리카르도 산체스를 내세워 시리즈 스윕에 도전합니다. 이십일일 엔씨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산체스는 최근 들어서 투구 패턴이 파악당하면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금년 키움 상대로 홈에서 이 경기에서 안정적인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원정에서 강한 투수라는 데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맥키니와 김동혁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다섯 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단 다섯 개의 안타로 다섯 점을 올리는 경제적 야구를 보여준 바 있습니다. 일단 일 차전의 화력은 보여주지 못했지만 필요할 때 필요한 득점이 나왔다는 건 긍정적인 부분일 듯, 그러나 김범수가 좌완 스페셜리스트의 역할을 해주지 못한 건 아쉬움이 많이 남을 것입니다. 최근 산체스의 투구는 흔들리는 편입니다. 그러나 원정에서 좌타자가 주력인 키움 상대 승부는 상당히 해볼 만한 편. 물론 안우진은 언제든 에이스의 투구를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는 걸 부인할 수 없으나 압도하는 맛은 시즌 초반에 비해 많이 떨어진 편이고 본격적인 불펜전으로 가면 언제나 그렇듯 키움이 불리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